안녕하세요, 박영준입니다. 아, 오늘은 여기 있는 것처럼 아웃도어용 칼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. 아, 아웃도어용 나이프는 그 기본적으로 많이 쓰시는 것들은 이런 빅토리녹스 칼이죠. 이게는 뭐 칼이라기보다 공구로 분류된다고 해요. 그래서 이렇게 그 날이 제법 길어도 이게 공구로 분류되어서 그 날이 육 센티미터 이상 되면 그 소지 허가를 얻어야 되는데, 빅토리녹스는 예, 도금 소지 허가가 필요 없습니다. 어, 그런데 이제 빅토리녹스 이런 그 종류의 칼들이 아주 기본적인 칼이죠. 어, 근데 이제 이 칼은 뭐 다용도로 쓸 수는 있는데, 원래 이제 팔방미인은 어느 한 부분이 아주 특출나게 좋지는 않지 않습니까? 그래서 그 빅토리녹스 칼은 또 그런 그 문제가 있습니다. 그래서 칼을 좋아하는 사람들은 또 그 용도에 적합한 그런 칼들을 찾게 되죠. 예. 어, 먼저 이제 그 칼의 용도에 대해서 몇 가지 설명을 드릴까 합니다. 이 칼은 이제 그 라이온 스틸이라는 이탈리아 회사에서 만든 칼입니다. 어, 근데 이렇게 이제 생긴 칼은 칼의 두께도 상당히 두껍습니다. 예, 위쪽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는 게 이제 다 이유가 있습니다. 어, 이 칼은 이제 그 부싯돌, 이렇게 영어로는 그걸 ferro rod라 그럽니다. Ferro rod 같은 걸 이렇게 긁어서 이제 불꽃을 일으키거든요. 사진에 보시죠. 예, 이렇게 불꽃을 일으키게 됩니다. 예, 그래도 이게 날이 상하지가 않아야 되겠죠. 어, 그 다음에 이제 또 이 용도는 뭐냐면 이걸 가지고 나무를 쪼갭니다. 마치 이게 도끼처럼 사용합니다. 그래서 나무에 대고 이렇게 돌멩이나 이런 거를 가지고 때리게 됩니다. 그래도 이 날이 휘어지거나 부러지지 않아야 하는 거죠. 예, 그래야지 이 칼 한 자루를 가지고, 예, 그 숲속에 <laughs> 들어가서 bushcraft를 예, 할 수 있는 겁니다. 근데 나중에 설명드리겠지만 이제 여기에 사용된 이게 엠포라는 모델인데, 여기에 사용된 그 강재가 굉장히 단단한 강재입니다. 그리고 쇠로 치면 굉장히 비싼 쇠고요. 예. 근데 그거 말고 이제 그 올드 스타일로 된 것도 있죠. 이것도 상당히 보시면 두껍습니다. 이거는 이제 그 사미족이 쓰는 이 사미 나이프라는 것인데, 어, 저는 사미 나이프 중에서도 이제 그 탄소강을 선택을 했습니다. 이게 이제 탄소 함량이 높아서 굉장히 단단합니다. 근데 요거는 이제 잘못 다루다 보면 예, 깨지기도 합니다. 근데 에이치알씨가 이게 육십 정도 될 겁니다. 네.
어, 근데 이제 요 칼도 이제 bushcraft 하시는 분들이 사용하기도 하고, 또는 이제 그 사슴같이 큰 그 동물을 잡았을 때 해체할 때 사용하는 칼입니다. 물론 이제 이 칼도 단단하고 이래서 그 ferro rod를 가지고 부싯돌을 이렇게 그 불꽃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. 그런 용도로 사용되는 칼입니다. 어, 그 다음에 이제 이런 칼들은 이게 올드 스타일인데, 이게 이제 이렇게 보시면 칼이 이렇게 보이시죠? 예, 이 칼은 이제 원래 헌팅용입니다. 사냥용 칼입니다. 그래서 어, 사냥을 해서 그, 그 가죽을 벗기고 할 때, 예, 이렇게 주로 사용하는 칼입니다. 예, 그 대신에 이제 이걸 가지고 뭐 이렇게 나무를 쪼갠다거나 뭐 이런 거는 이제 안 되는 거죠. 이거는 상당히 올드 스타일입니다. 어, 그 다음에 또 요거, 요런 종류의 칼을 이제 이디씨 나이프라 그래요. Everyday Carry라 그래서 매일 들고 다닐 수 있는 칼인데, 요거는 이제 칼날이 조금, 물론 이제 그 오피넬, 그 식도 같은 거 많이 만드는 회사 있지 않습니까? 이게 뭐 고기 쓰는 거. 물론 그런 데도 사용될 수가 있고요. 어, 그 다음에는 뭐 나머지 이제 다른 거 뭘 자르고 할 때 이렇게 사용하는 이제 칼입니다. 이거는 크로스본이란, 크로스본스라는 모델인데, 예, 이게 씨알케이티에서 나오는 이게 사, 그 상을 받았던, 예, 잘 만들었다고 상을 받았던 칼입니다. 음, 그 다음에 또, 그, 아웃도어용으로 이제 많이 쓰는 칼이 이제 이렇게 이런 폴딩 나이프입니다. 예, 이런 폴딩 나이프인데, 이거는 이제 벤치메이드에서 만든 칼입니다. 근데 이 칼은 이렇게 실제로 들어보시면 굉장히 가볍습니다. 근데 여기 사용된 강재가 이것도 굉장히 단단한 강재입니다. 그래서 이 날이 잘 무뎌지지 않습니다. 그래서 이게 험하게, 예, 이것도 이제 그, 그 나무를 깎는다든지, 예, 이런 용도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물론 이제 뭐 이걸 가지고 뭐 그 로프를 자른다든지, 뭐 또 식사 준비를 하실 때 뭐 고기를 자른다든지 야채를 자를 때도 쓸 수 있습니다. 근데 이제 이렇게 그 단단한 그 쇠를, 이 쇠에 대해서도 나중에 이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만은, 아, 이거를 이제 그런 그, 그 고기 자르고 야채 자를 용도로 쓰기는 좀 아까운 칼이죠. 예, 그 쇠가. 예. 이런 게 이제 그 아웃도어용으로 많이 쓰이는 칼입니다. 그러면 이제 어, 칼의 모양이나 형태에 따라서 어떤 용도로 사용되, 주로 사용되는가를 제가 설명을 드렸는데, 어, 보통의 이제 이런 칼들이나 또는 예전에 나온 이런 칼들은 그 여기에 사용되는 그 강재가 그렇게 단단하지가 않습니다. 예, 어, 한번 보실게요. 예, 어떤 정도가 되냐면, 예, 일단은 먼저 그 칼에 쇠 있지 않습니까? 쇠가 어떻게 나누어지는지, 예, 거기를 한번 보시겠습니다. 제일 위에 이제 프리미엄 스틸이라고 되어 있습니다. 여기 이제 여기에 속하는 것들이 프리미엄 스틸이라는 거고, 이제 하이엔드도 있고 미드레인지가 있고, 그 다음에 budget steel이 있습니다. 근데 대부분의 이제 이런, 이런 칼들은 그 오피넬도 마찬가지고요. 그 모라 나이프나 뭐 이런 것도 마찬가지입니다. 대부분의 이제 이런 칼들은, 어, 대부분 이 버진 스틸로 만듭니다. 그러니까 저렴한 쇠, 예, 이걸로 만듭니다. 예, 그런데 이 저렴한 그 쇠로 그 만든 그런 그 강재는 특성이 어떤가 하면, 네, 이렇습니다. 스케일이 십입니다. 전부 다 십으로 되어 있는데, edge retention, 그러니까 edge retention이라는 것은 날이 얼마 정도 유지가 되느냐, 예, 칼날이 날카로움이 어느 정도 유지되느냐, 이게 십 중에 사 정도. 예, 그 다음에 대신에 이제 easy of sharpening이라고 되어 있죠. 이거는 이제 얼마나 잘 이렇게 날을 세울 수 있느냐는 거죠. 예, 이거 이런 것들이 대충 이, 뭐, 이 정도밖에 안 됩니다. 사, 육, 사 정도, 이 정도 됩니다. 이런 칼들은. 대신에 장점도 있습니다. 왜냐하면 날을 세우기가 좋은 거죠. 물론 날이 이렇게 쓰면 금방 무뎌지긴 하는데, 대신에 또 날을 금방 이렇게 날카롭게 세울 수 있으니까, 예, 이런 것들은 나름대로 또 장점이 있는 겁니다. 만약 이제 이런 데 그 숫돌이 있지 않습니까? 이런 숫돌에다가 이거를 간다 그러면 이게 얼마나 걸리지 않습니다. 날 세우는데. 금방 날 세울 수 있습니다. 이런 것들은. 그런데 이제 문제는 이제 그 그렇지 않은 하이엔드나 프리미엄 그 강재로 만든 이런 칼들이 문제가 됩니다. 여기에 그 벤치메이드 버그아웃에 사용된 에스 삼십 씨피엠 에스 삼십 브이라는 그 강철입니다. 요거 보시면 edge retention 있지 않습니까? 이게 팔 정도 됩니다. 예, 그 다음에 easy of sharpening이 오 정도 되고요. 근데 이 에스 삼십 브이 요 날 정도만 해도 이런 숫돌로 잘 갈아지지 않습니다. <laughs> 일단 날이 무뎌지거나 이빨이 나갔다 그러면 굉장히 힘듭니다. 숫돌에 이게 아마 한 사, 오천 번 하셔야지 날이 서게 됩니다. 그래서 이 칼은 물론 비싸기도 합니다. 이게 뭐 이백 달러 넘게 하니까.
근데 비싸기도 하지만은 일반인들이 사용하기는 사실은 부적합합니다. 왜냐하면 물론 이제 날이 잘 무뎌지지 않으니까 쓸 수는 있어요. 근데 한번 이게 그 날이 무뎌졌다든지 아니면 이빨이 나갔다든지 이렇게 되면 이걸 날 세우는데 엄청난 시간이 듭니다. 칼 가는 전문가가 아니시라 그러면, 거기 아주 능숙하지 않으면 이 칼이 날이 잘 서지가 않습니다. 왜냐하면 숫돌에서 이게 칼을 가실 때 항상 각도가 일정해야 됩니다. 그렇지 않으면 날이 원래 플랫이라 그래서 이제 이렇게 이런 식으로 돼야 되는데 양쪽 이제 날의 양면이, 근데 이게 이렇게 됩니다. 둥글게. 그래서 상당한 전문가나 또는 숙련되지 않으시면 이 날을 제대로 세울 수도 없습니다. 한참 갈다 보면 사천, 뭐 삼천 번, 사천 번 갈다 보면 이게 그렇게 이렇게 플랫하게 이게 그, 그 일반인들은 그렇게 만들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그 칼에 대해서 굉장히 관심이 많으시는, 많으신 분들이 아니라 그러면 굳이 이렇게 그 관리하기 힘든, 예, 칼을 사실 필요는, 예, 없다고 저는 생각합니다. 예, 이거보다 더 그, 저기 edge retention하고 그 sharpening이, 그러니까 날 가는 게 어려운 강철이 이겁니다. 엠 삼구공이라는 겁니다. 이거는 에스 삼십브이보다 더 힘듭니다. 이거는 정말 <laughs> 어쩌다가 뭐 잘못 쓰든지 아니면 돌 같은 데 찍든지 뭐 어떻게 해서 이빨이 나가든지 뭐 아니면 오래 사용해서 이렇게 무뎌지면 이거는 한번 보실게요. 특성이 어떤지. Ease of sharpening요. Ease of sharpening 이게 스케일 십에 이밖에 안 됩니다. 정말 안 갈립니다. 그래서 이런 칼들은 어, 물론 이제 칼을 사용할 때는 굉장히 좋습니다. 날도 쉽게 무뎌지지 않고 그냥 아무렇게나 팽개치고 있어도, 예, 그 다음에 뭐 들고 나가면 이게 그 나무를 깎는다든지 뭐 아니면 그 부싯돌을 붙인다든지, 예, 또 나무를 자른다든지 이럴 때 이게 굉장히 유용하지만 이런 건 아마 <laughs> 글쎄요, 몇천 번 그, 저기 숫돌질을 해야지, 예, 이게 날이 설지는 저도 가늠이 안 됩니다. 그 제가 얼마 전에 그 아웃도어용 칼 이야기를 또 한번 하면서, 아, 제가 거기서 그 전동 그 칼갈이를 그 제가 소개해 드린 적이 있습니다. 제가 이제 그, 그렇게 그 전동 칼갈이를, 칼갈이 기계죠. 그걸 소개해 드렸던 이유가 바로 이런 것 때문에 그렇습니다. 예. 이런 그 강재를 사용한 것들은 정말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립니다. 날을 세우는데. 숫돌로는 거의 불가능하다고 생각하셔야 돼요. 그래서 전동으로 되어 있는 게 필요한 겁니다. 그래야지 겨우 갈립니다, 이게.
그래서 뭐 그런 거를 사전에 좀 아시고, 아, 이런 탄소강도 마찬가지입니다. 이게, 이게 물론 이제 그 이런 그 엠 삼구공이나 뭐 S, 씨피엠 그 에스 삼십브이나 뭐 이런 식의 그 날보다는 이게 쉽게 갈리긴 하지만은 이런 탄소강 칼도 사실은 조심해서 다뤄야 하고 이게 조금 그 잘 갈리지 않는 편입니다. 그래서 그런 점을 만약 그 염두에 두신다면 보통의 그 아웃도어에서 뭐 가볍게 뭐 백패킹을 가신다든지 또는 뭐 등산을 가시는 분들은 이런 그 최고급 강재라고 할 수 있는 이런 강, 그 강철로 만든 칼은 선택하지 않으시는 게 좋습니다. 예, 관리만 어렵습니다. <laughs> 이게 비싸거든요. 전부 다 몇십만 원씩 합니다. 칼 하나가. 근데 그 칼을 이제 날이 무뎌져서 갈려다가 이게 숫돌에 갈려다가 포기하시고 칼을 못 쓰는 경우가 생깁니다. 아니면 이제 어디다가 돈을 주고 맡겨야 되죠. 예, 그래서 이게 관리가 어렵기 때문에 이런 거는 고르지 않으시는 게 좋습니다. 오히려 칼날이 조금 무디더라, 금방 쉽게 무뎌지더라도 그거는 이제 이런 숫돌이나 이런 데 쉽게 갈리기 때문에 그런 칼을 선택하시는 게 옳다. 예, 그게 훨씬 편하다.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 감사합니다.